네, 더뉴산타페 패밀리, 예, 빨산입니다. 어, 이번에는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유에스비에다가 음악 파일을 담아서 이제 음악을 듣는데, 지금 보시면, 예, 저도 이렇게 보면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렇게 폴더가 상당히 많아요. 그럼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뭐 이쪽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. 네. 제가 지금 시동을 꺼놓고 하다 보니까 이게 뜨는데 이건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일단은 네, 이렇게 여러 가지 노래들이 들어있지만 제가 듣고 싶을 때 그 노래만 골라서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임창정 십삼 집이라고 한번 누르면, 자, 이 노래 한번 할게요 하면 여기에 보시면 엄지척 표시가 있어요. 요걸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이 옆에 이 목록 말고 옆에 보면 파일, 아티스트, 노래, 앨범, 그 다음에 즐겨찾기가 있습니다. 그럼 즐겨찾기를 눌러보면 아까 노래 한번 할게요 라는 노래가 즐겨찾기에 추가가 됐어요. 그러면 이 즐겨찾기 노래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. 그래서 아까 전처럼 다시 이 목록에서 다른 노래를 한번 더 추가를 해볼게요. 음, 뭐 김범수의, 예, 앨범이 여기도 많죠. 네, 뭐 일 번의 약속, 예, 요걸 틀었는데 요걸 이제, 예, 엄지척을 누르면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? 즐겨찾기에, 예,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목록을 누르고 즐겨찾기를 보면, 네, 여기 약속이라는 노래가 저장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 즐겨찾기를 플레이를 하면 요대로 그대로 여기 목록이 뜨고 요 순서대로, 예, 재생이 됩니다. 그래서 편하게 우리가 음, 듣던 노래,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노래만 골라서 여기다 저장을 하셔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엄지척. 여기서 엄지척을 빼버리면 목록에 삭제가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듣다가 아, 이 노래는 빼야겠다라고 하면 엄지척을 지워주시면, 네, 눌러주시면 목록에서 삭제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편안하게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모아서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